지금 여기 보면 이 다시 육십 페이지 계산 작업의 내용이 나오는데요. 아마 오늘 다섯 문제 중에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봤는 거라 그러면은 어, 두 개 정도는 풀었을 수 있는데 나머지는 좀 속이 답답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 보시면 일 번 문제를 보면은 성별과 어, 시험을 이용하여 비율을 표시하시오 이랬는데, 자, 전체 어, 신입사원 중에서 시험 점수가 칠십 점대라 그랬어요. 칠십 점대. 여기서 칠십 점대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칠십 점대고, 그 다음에 어, 해당하는 남자, 여자의 비율을 계산하여 표시하시오라고 그랬어요. 그래 놓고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함수가 count ifs하고 count하고 두 가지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count ifs는 어, 남자, 남자여야 하면서 칠십 점대니까 칠십 점에서 팔 점 사이가 돼야 되겠죠. 그죠? 칠십 점에서 팔 점, 그러니까 칠십구 점까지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걸 의미하는 거고, 그 다음에 남자냐 여자냐는 어떤 이런 비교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비교가 두 개 이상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야 되고, 그 다음에 카운트는 전체 인원수에다가 거기 비교했는 인원을 나눠버리면은 비율이 나오겠죠. 맞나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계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비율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어, co count ifs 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에프엑스를 이용해서요. 에프엑스를 이용해서, 자, 일단은 여기서, 어, 남자냐 여자냐라는 걸 구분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 부분 당겨요. 그죠? 당겨가지고 탭 치고 내려가, 탭 치고 내려가기 전에, 어, 여기서는 남자냐 여자냐 두 가지를 다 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죠? 요 부분은 에프 사 번으로 고정을 합니다. 왜? 앞으로 이 내용을 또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에프 사 번으로 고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조건에는 여기 성별 있잖아요. 그죠? 성별에 이놈을 딱 찍으면 여기에 남자가 있죠. 그죠? 남 됩니다. 남. 그죠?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탭 치고 내려가서 이번에는 시험 점수를 구해야 되니까 시험 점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당깁니다. 자, 똑같이 당겼죠. 그죠? 당기고 난 뒤에 똑같이 이것도 에프 사 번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왜? 좀 이따 또 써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탭 치고 내려가서 칠십 점대라 그랬으니까 크거나 같다 칠십. 그죠? 크거나 같다 칠십. 그리고 또 탭 치고 내려갑니다. 자, 칠십 점대라 그랬으니까 팔십 점 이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또 여기서 영역을 지정을 합니다. 지정을 해가지고 에프 사 번 고정합니다. 그죠? 고정하고 탭 치고 내려가서 이번에는 미만, 적다. 그죠? 적다. 적다 팔십. 이렇게 해도 되고요. 적거나 같다 칠십구 해도 상관없습니다. 적거나 같다 칠십구. 그죠? 왜냐하면은 칠십 점이 되니까. 그죠? 근데 여기서는 미만으로 하겠습니다. 적다 팔십.
자, 이렇게 하면 일단은 확인을 해보시면 이백 퍼센트라고 나와요. 그죠? 왜 이백 퍼센트냐면 여기 지금 프로테이지를 해놨는데 그 조건에 맞는 게 두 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남자 여기 칠십, 그죠? 포함되죠? 남자 포함되죠? 남자 포함됩니다. 그 다음에 아니고 포함되고. 그러니까 그 필요, 표, 내용에서, 어, 칠십 점대가 넘어야 되는 것까지 다 칠십 점대 아니니까, 그죠? 그걸 구하는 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전체 개수를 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여기서 나누기, 나누기, 그죠? 가지고 씨오유, 카운트 해서 요 놈을 쭉 당깁니다. 아, 칠십 점대, 아, 뭐로, 팔십 점대입니까? 문제, 아, 칠십 점대 이상 맞죠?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요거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에프 사 번 고정해 줍니다. 그리고 괄호 닫습니다. 엔터. 이렇게 치면 이십이 퍼센트가 나와요. 그러니까 다시 보여드리면 여기서 나온 것처럼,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역 중에 남자라는 일단 조건이 맞아야 되고요. 그죠? 남자의 조건이 맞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시험 점수가, 시험 점수 맞죠? 그죠? 시험 점수가 칠십 점대니까 또 여기 있는 게 또 맞아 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남자라는 조건과, 그죠? 남자라는 조건과 칠십 점대라는 게 도, 동시에 있지 않습니까? 맞아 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칠십 점에서 팔 점까지가 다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조건에 맞는 게 몇 개가 나왔냐 하니까 두 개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두 개가 나왔는데 그러면 프로테이지를 구해야 되니까 프로테이지 구하기 위해서는 전체 인원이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전체 인원이 나와야 되니까 그 전체 인원에 대한 내용을 요렇게 나누기 하고 카운트 해주고 난 뒤에 여기 걸 당기면, 자, 카운트는 숫자의 개수를 헤아려 주는 거죠. 그죠? count A를 해도 상관이 없는데 만약 count A를 하면 여기 걸 당겨주고 여기를 당겨주고 뭐 아무거나 당겨줘도 되지만 카운트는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당겨줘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걸 쭉 당기니까 이십 퍼센트 나오는 거야. 자, 그런데 아까 여기서 이걸 할 때, 자, 이놈들을 고정을 했죠. 그죠? 고정을 했는 걸 왜 그러냐면은, 자, 이거 보겠습니다. 자, 야도 고정하고 야도 고정하고 야도 고정했는데 얘들은 고정 안 했죠. 그죠? 이십입니다. 그죠? 자, 요거를 구하고 난 뒤에 복사를 딱 할게요. 이렇게. 복사하면 십일 퍼센트가 나오죠. 그죠? 십일 퍼센트가 나오는데 왜 이렇게 나오냐면, 자, 아까 걸 보면 얘들은 고정이 되어 있는데 얘만 변경됐어요. 십일로. 맞죠? 그런 식으로 이제 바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결과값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다가, 자, 여기 여기다 십일 대신에 직접 남자 여자 써줘도 돼요. 그죠? 써줘도 되는데 여기 있는 이 내용을 그대로 이용하다 보니까, 그죠? 이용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데이터를 두 개 이상 계속 써야 되겠다 그랬을 때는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이렇게 비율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지우겠습니다. 자, 이퀄 하고 난 뒤에 COU count ifs, 그죠? 들어가지고 자, 에프에스 누릅니다. 눌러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역을 지정하고 에프 사 번으로 고정, 그죠? 그러고 난 뒤에 여기가 성별이 여기 있으니까 이거 찍고, 그죠? 얘는 고정하지 않습니다. 탭 치고 내려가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데이터 중에, 그죠? 에프 사 번 고정, 그죠? 그렇게 해주고 내려가서 크거나 같다 칠십, 그죠? 칠십. 자, 칠십 점대니까 그렇게 되고 또 마찬가지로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당기고, 그죠? 당기고 에프 사 번 고정하고 탭 치고 내려가서 미만, 팔십 미만, 그죠? 해주고 또 탭을 딱 칩니다. 그죠? 자, 무조건 탭을 쳐야 되지 쌍따옴표가 생기죠. 그죠? 쌍따옴표 생깁니다. 그렇게 해놓고 확인 누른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그대로, 그죠? 이 상태에서 나누기, 그죠? COU count 해가지고 여기 전체 개수를 이렇게 구해주면 거기에 대한 계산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십이 퍼센트라고 나옵니다. 그죠? 이십 퍼센트 나오는데, 자, 여기서 제가 아까 고정 안 했어요. 요놈 여기 가서 고정합니다. 에프 사 번 고정. 그죠? 고정을 해줘야 되지, 복사를 했을 때 얘도 정확한 정답이 나옵니다. 그죠? 예, 그래서 고정의 의미라는 게 그런 게 있어요. 그거 꼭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자, 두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거는 주민등록번호가, 주민등록번호가 이, 삼, 사, 뭐 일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죠? 주민등록번호를 이용을 해가지고 성별을 구하라 그러고 되어 있는데, 그동안에 우리가 주민등록번호를 이용해서 성별을 구하는 방법들이 뭐가 있었냐면 이런 게 있었어요. 자, 보십시오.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씨에이치, 어, 씨오, 씨에이치입니다. 씨에이치. choose 여기 있죠. 그죠? choose. 자, 요거 이용해 가지고, 이용해 가지고, 그 다음에 mid, mid, mid가 얘 찍습니다. 찍어가지고, 컴마, 팔, 일 하면은 여덟 번째에 있는 한자죠. 그죠? 여덟 번째에 있는 한자니까 요걸 읽어올 수 있어요. 그죠? 자, 이거 읽어왔습니다. 읽어가지고 choose로 와가지고 에프에스 들어가요. 들어가지고 읽어왔는 거에 따라가지고 만약에 첫 번째 글자가 일이면 남자, 남자, 탭. 그죠? 이면은 여자, 탭. 아, 여자인데 왜 영자가 되어버렸노? 자, 여자, 그죠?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남자, 탭, 그죠? 그리고 여자, 탭. 이렇게 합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남자, 여자 이렇게 나누면은, 나머지 쭉 복사를 하면, 그죠? 거기에 따라 가지고, 여기 있는 숫자에 따라 가지고 남자도 되고, 여자도 되고, 남자도 되고, 여자도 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그렇게 하거나, 또 어떤 방법이 있냐면, 어, if, 아이고, If 하고 엠아이, 엠오 mod, 그죠? mod 하고 난 뒤에 엠아이 mid, 그죠? 요겁니다. 그러니까 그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하는 것처럼 if 쓰고 그 다음에 mod 쓰고 mid 쓰는 경우에요. 그죠? F mid 쓰는 건데 요 순서를 잘 알아야 돼요. 그죠? 자, 일단은 mod를 찾아야 되는데 그럼 mid라는 건 뭐냐면 여기 있는 거 읽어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래서 얘 찍고 컴마 팔 컴마 일, 그죠? 자, 팔 일까지는 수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그죠? 자, if mod 괄호 열고 mid 괄호 열고 제이 삼 하고 났는데 팔 일 해서 그럼 팔 일 하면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여기 있는 숫자 읽어오잖아요. 맞죠? 그죠? 읽어와가지고 자, 그러면은 모드 일단 가보겠습니다. fx. 자, 읽어왔죠? 자, 이 읽어왔습니다. 그럼 아, 모드가 참 mid, mid였고 자, mod로 갑니다. mod. Mod로 갔어요. 그러면 자, 읽어왔는 게 읽어왔음 왔는데 여기서 네가 만약에 나눌 division 할 게 뭐냐? 나눌 게 뭐냐 그랬어요. 난 일로 나누겠다. 그죠? 일로 그랬단 말이야. 그죠? 자, 일로 나누면은 여기 if로 옵니다. if 나왔어요. 자, 그럼 일로 나눴을 때 만약에 결과값이 나머지가 일이 되면은 홀수가 돼요? 짝수가 돼요? 일로 나눴을 때, 아, 일이 아니지. 참, 이로 나눠야 된다. 이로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로 나눠야 됩니다. 이로. 자, 이로 나눴습니다. 이로 나누면, 어, 나머지가 만약에 홀수가 되면은 일이 남겠죠. 맞나요? 짝수가 되면 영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은 일이 나왔다 그랬을 때는 남자가 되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남자, 탭. 그렇지 않으면은 여자, 탭. 이렇게. 그죠? 자, 그리고 나서 확인합니다. 그리고 쭉 당기면 이런 식으로 여자, 남자, 여자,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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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여자 이런 식으로. 그죠? 결과가 나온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일 처음에 주민등록번호에 있는 여덟 번째에 있는 자로 구하기 위해 가지고 if, 자, if를 씁니다. if 더블 클릭. 그리고 바로 어, mod, mo mod라는 건 나머지 구하는 거라 했죠. 그죠? mod. 그죠? 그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mi mid입니다. mid 더블 클릭하고 자, 이렇게 이제 요까지는 수작업을 해주시고 얘 찍고, 그죠? 컴마 팔, 컴마 일까지도 여러분들이 수작업을 하세요. 왜냐하면은 여덟 번째 한자다라는 개념이잖아요. 그죠? 여덟 번째 한자다. 그럼 여기까지는 수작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mod로 와가지고 mod로 와가지고 에프엑스를 딱 아까 클릭을 해요. 그러면 자, 네가 지금 여덟 번째 구했는 내용이 이라는 숫자인데 니 뭐로 나눌래? 이로 나누겠다. 그죠? 자, 이로 나눠가지고 만약에 숫자가 짝수이면은 영이 나올 거고 홀수이면 일 나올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럼 그 결과에 따라서 다시 이 퍼센트 와. 그죠? 이 퍼센트 와가지고 만약에 그 결과에 따라서 네가 이거를 일이 나왔을 때는, 그죠? 일이 나왔을 때는 아까 남자라 그랬잖아요. 그죠? 자, 그럼 내려가가지고 남자.
탭. 그죠? 그 다음에 그렇지 않으면은 더 이상 내용이 없으니까 여자. 탭. 그죠? 자, 반대로 여기 있는 결과물이 일이 아니고 영이야, 영. 영이면은 탭 치고 내려가지고 영일 때는 여자. 요 자꾸 영자가 되노. 여자. 그죠? 여자가 되고 그 다음에 거는 남자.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비교가 일이냐 이냐에 따라 상황이 달라지죠. 그죠? 자, 일은 자, 홀수가 되기 때문에 결과물이 남자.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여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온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남자와 여자를 찾아내는 방법에서 if문을 이용할 수도 있고 좀 전에처럼 choose문을 이용할 수도 있다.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거 한번 볼까요? 아마 여러분들이 오늘 문제 풀어봤는 것 중에 세 번째 문제를 만약에 못 푸셨다면 집에 돌아가셔야 돼요. 그죠? 이거는 맞았어야 돼, 이거는. 그죠? 이거 맞았어야 돼요. 자, 왜냐하면 choose문 배웠잖아요. Choose문. 그리고 count A라는 게, count A라는 게 뭔지 알잖아요. 개수를 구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맞죠? 그러니까, 자, equal, 자, ch, ch, choose. 그 다음에 cou, count A. 자, 여기서 count A를 쓰는 이유는 뭡니까? 동그라미가 문자죠. 그죠? 문자이기 때문에 count A를 쓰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자, choose하고 count A하고 count 함수 중에 두 개를 골라서 하세요. 이랬어. 그러면 여러분들 그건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카운트를 안 쓰는 거구나. 내가 쓸 수 있는 건 choose하고 count 두 개구나. 그죠? 그렇게 인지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놓고 땡겨. 네 개를 땡겨. 네 개 당기면은 비 십오에서 이 십오 되죠. 그죠? 요까지는 수작업 하시고 괄호 닫아. 괄호 닫고 choose로 와. 그죠? Choose로 와서 에프엑스를 열어요. 딱 열면은 지금 여기 돌아왔는 숫자가 있잖아요. 사 이랬잖아요. 그죠? 맞죠? 그러면은 네 번 다 출석했을 때는 뭐라 그랬어요? A라 그랬죠. 그죠? A라 그랬고, 그 다음에 세 번은 B, 그 다음에 두 번은 C, 한 번 했을 때는 D 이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네 번 다 하니까 여기서는 네 번 다 들어왔잖아. 그럼 뭐부터 들어와야 돼? D부터 들어와야 되죠. 그죠? D. D 맞나요? 숫자의 개념이니까 D. 탭. 그죠? 왜냐하면 개수의 개념이에요. 네 번 나왔으면은 D. 네 번 나온 게 네 번밖에 안 왔으면 D가 되는 거고 반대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C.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A. 이렇게. 이 말은 뭔 말이냐면 네 번 나왔을 때는 A가 되는 거고 세 번 왔을 때는 B가 되는 거고 두 번 왔을 때는 C가 되는 거고 한 번 왔을 때는 D가 되는 거예요. 그죠? 맞죠? 그렇게 되는 거죠. 소, 돌아오는 숫자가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네 번 나왔을 때는 A가 되는 거고 세 번 왔을 때는 B가 되는 거고 두 번 들어왔을 때는 C가 되는 거고 한 번 왔을 때는 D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확인을 해줍니다.
그리고 복사를 쭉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죠? 자, 좀 전에 내가 이거 못 풀면은 집에 가야 된다 이렇게 흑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한 명 더 웃고 있네요. 예. 착각을 할 수 있어요. 자, equal 좀 전에처럼 CH 들어갔어. 그죠? 들어가고 그 다음에 COU count A 들어갔어요. count A 들어가고 여기부터 이렇게 당겼어. 당기고 나서 괄호를 딱 닫고 난 뒤에 다시 여기 choose로 와서 에프엑스 눌렀어요. 그죠? 자, 누르고 난 뒤에 지금 여기 나오는 것처럼 자, 이렇게 네 개가 돌아왔을 때 아무 생각 없이 value 일일 때 좀 전에처럼 A 해버렸어. 그럼 이게 거꾸로가 되는 거죠. 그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아, 네 번 다 했을 때는 D였구나. D. 그죠? 아, 네 번 다 해요. 한 번일 때 D였구나. 그 다음 두 번일 때는 C고, C고, 두 번, 그 다음 두 번, 두 번일 때, 세 번일 때는 B고, 그 다음에 네 번 다 왔을 때는 A더라. 이렇게 거꾸로가 되잖아요. 이거는. 그죠? 맞죠? 그 이걸 이제 착각해버리면 엉뚱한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확인 해주면 지금처럼 이렇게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네 번째 거 보겠습니다. 네 번째 거는 순위를 구하는데, 자, 여기서의 순위는 기록이 짧은 놈이 빨라요. 기록이 안 한 사람이 빨라요. 기록이 짧은 게 빠른 거죠. 맞죠? 그럼 우리가 그동안에 계산할 때 보면은 등수를 계산한다 그러면은 점수가 높은 사람이 일 등이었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점수가 높은 사람이 일 등이다 보니까 우리가 별도의 옵션을 주지 않았어요. 그죠? 근데 이거는 사실상으로 따졌을 때는 시간이 빠른 사람이 일 등이기 때문에 오름차순이 되는 거예요. 그죠? 맞죠? 오름차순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옵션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if error는 여기처럼 비어있는 걸 구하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순위 구하는 거예요. 그냥. 순위 구하는 거에 앞에 if error가 들어가는 것 뿐입니다. 그죠? 자, equal 해가지고 if, if error 들어가요. 그리고 바로 ra, ranking EQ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죠? 자, if error 그리고 난 ranking 이큐 하고 난 뒤에 이제 fx 들어가는 거야. 자, fx 들어가지고 여기서 자, 요 첫 번째는 얘를 구하는데 제이 십오죠. 탭 치고 내려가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영역을 비교해가지고 분석합니다. 여기서 뭐 줘요? 뭐 해줘요? 에프 사 번 고정해야 되죠. 에프 사 번 고정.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더 값은 오름차순의 개념이니까 영을 제외한 다른 숫자를 넣어줘야 되죠. 일 넣어줍니다. 일. 그죠? 일을 넣어줘야 되지 오름차순 개념이 되잖아요. 그죠? 그럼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랭킹 구했단 말이야. 랭킹 구했는데, 그럼 구했으면 구했는 값은 그대로 나타내면 되죠. 맞나요? 나타내면 되는데, 만약에 오류가 있는 경우에는 뭐 하라 그랬어요? 여기서. 문제에서. 오류가 있는 경우에는. 실격이라 한다 그랬죠. 그죠? 실격이라 한다 했으니까, 여기 가서 이 if error를 불러와. 요렇게. 불러오면은 이제 만약에 value if error, 만약에 네가 에러일 때는 어떻게 할 거냐? 그럼 요 자리에다 실격이라고 써. 실격.
탭. 그죠? 이렇게 치고 확인을 딸깍 하면 등수 나왔죠? 자, 쭉 복사해 보겠습니다. 그죠? 복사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등수도 나오고, 만약에 등수가 안 나오는 놈은 실격 처리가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요럴 때 이제 우리가 if error를 쓴다라는 겁니다. if error를. 그죠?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랭킹만 구하는 건데 그냥 앞에 if error가 들어갔을 뿐이에요. 그죠? 자, equal if if error 들어가고, 그 다음에 ra 랭킹 eq. 자, fx, 그죠? 자, 랭킹 이큐를 이용해 가지고 요놈에 대한 기록을 구하는데 탭 치고 내려가서 전체 비교할 대상은 여기서부터 여기더라. 그죠? 그런데 요거는 고정을 시켜줘야 되니까 에프 사 번 고정해주고, 그 다음에 탭 치고 내려가서 오더 값은 오름차순의 개념이니까 숫자 이 줘도 돼요. 상관없어요. 왜? 영을 제외한 모든 숫자 아무거나 줘도 됩니다. 꼭 일을 주라는 법은 없어요. 이를 줘도 돼요. 자, 일을 주고 난 뒤에 다시 이제 if error로 돌아와. 돌아와가지고 만약에 오류일 경우에는 여기다가 실격 처리를 해라 그랬어. 실격 탭. 그죠? 이러고 난 뒤에 확인을 누릅니다. 그죠? 그리고 복사를 쭉 하면 이런 식으로 했지 않습니까? 그죠? 등수도 나오고 실격 처리된 거는 실격 처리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내가 임의의 시-, 숫자를 한번 넣어볼까요? 한 시 삼십삼 분 뭐 이십이 초 이랬어. 그럼 이 등수가 다시 달라지죠. 실격이 없잖아요. 그죠? 그런 거고, 좀 전에처럼 비어있으니까 걔는 제외하고 등수를 낸 거라고 보시면 되겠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if error는 이럴 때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오 번 문제는 수험번호, 그죠? 수험번호인데 시작, 예, 시험 시작을 이용하여 시험 종료를 계산하라 이러는데, 자, 수험번호에서 보면 만약에 수험번호가 어, 여기서 조건이 뭐냐면은 티티로 시작하면은, 자, 수험번호 뒤에 있는 게 있지 않습니까? 티티로 시작하면은 팔십 분 동안 시험을 치는 거고, 그 외에는 육십 분 치는 거다라고 돼 있어요. 맞나요? 그죠? 그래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현재 시간에다가, 그죠? 현재 시간에다가 분을 더하면 돼요. 분을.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퀄 해가지고 야에다가, 그죠? 야에다가 더하기 팔십을 한번 해볼까요? 그럼 뭐 이런 식으로 뭐 숫자가 나오는데 팔십 분이라는 개념이 약 팔십여 번의 다른 개념을 생각해 볼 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타임이라는 함수를 써줘야 되는 거예요. 타임이라는 함수를. 자, 그래서 어, 이퀄 하고 난 뒤에 일단은 처음에 얘가 시작이잖아요. 맞죠? 디 이십칠이 시작이네요. 시작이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조건에 따라서 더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자, 더하기, 그죠? 더하기 하고 난 뒤에 여기에 이제 if문이 들어가는 거예요. if문이. 자, if.
그죠? if 들어가가지고 또 뭘 쓰라고 되어 있냐면은 라이트문을 씁니다. R I G H T right. 그죠? 자, 라이트 써가지고 요놈 얘 찍었죠? 그죠? 찍고 컴마 이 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오른쪽에 있는 두 자 되잖아요. 맞죠? 두 자 괄호 닫아요. 괄호 닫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if 요거 찍고 있지 않습니까? 에프엑스를 딱 누릅니다. 누르면 지금 두 번째 글자 읽어왔잖아요. 자, 같다. 쌍따옴표 티티 쌍따옴표. 자, 여기서 만약에 티티인 경우에는 그랬잖아요. 맞죠? 티티 경우입니다. 티티 경우에는 어 요렇게 해놓고, 자, 만약에 티티가 맞으면 탭 치고 내려가요. 탭 치고 내려가죠. 맞으면 뭐였어요? 팔십 분을 더해주라 그랬죠. 맞나요? 그럼 이때 뭐가 들어가냐면 바로 타임이 들어가야 돼요. T I M E time 들어갑니다. 타임. 그죠? 자, 타임 괄호 열고, 자, 타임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요거 누르면 돼요. 요거. 타임 요거 누르면 돼요. 요거 딱 찍었어요. 딱 찍으면 시간 나오죠? 여기서 시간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 없죠? 제로. 미닛, 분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팔십 분, 팔십 넣어요. 그죠? 자, 세컨. 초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제로. 이렇게 합니다. 그죠? 그러고 난 뒤에 확인을 눌러보세요. 아이고. 잠깐만 보자. 아, 내가 한 개를 더 했습니다. 자, 여기서, 왜냐하면 if, 요거는 참인 경우고, 참인 경우고, 그죠? 그 다음에 밑에 value if false. 자, 아닌 경우, 요거 복사합니다. 영역 지정해가지고 컨트롤 C. 자, 여기가 컨트롤 V. 그죠? 아닌 경우에 뭐라 했어요? 육십이라 그랬죠? 팔십을 육십으로 바꿔주면 돼요. 팔십, 육십으로. 바꿔주고 확인. 그리고 나머지 복사를 쭉 해보세요. 그러면은 거기에 맞는 종료 시간이 나타납니다. 종료 시간이 이런 식으로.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제일 처음에 일단은 우리가 보통 그동안에 보세요. 함수를 할 때 보면 이퀄 그거 난데 if 뭐 이런 식으로 바로 들어갔잖아요. 맞죠? 이거 if 바로 들어가도 돼. 바로 들어가도 돼요. 자, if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if 들어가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ri, right 찍었어요. 찍고 얘 찍었습니다. 컴마 이까지는 수작업 했어요. 그리고 이제 if 일로 와. 일로 와 에프엑스 눌렀어. 자, 누르고 난 뒤에 만약에 얘가 같다. 쌍따옴표 티티. 같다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죠? 같다는 조건이 만족하면 탭 치고 내려가서 이건 두 번 해줘야 돼. 시간 야 있잖아. 야. 그죠? 야 더하기. 그죠? 더하기 타임 time 아까처럼. 그죠? 타임 들어가가지고 어 제 팔십, 제로 괄호 닫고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 복사해. 복사해 또 마찬가지로 밑에 복사해주고 팔십을 육십으로 바꿔. 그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럼 이거는 디 이십칠을 이 안에서 두 번 다 더해줘야 되죠. 맞나요? 그래 된 거예요. 그럼 결과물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결과물은 똑같은데 작업을 좀 더 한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가지고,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가지고 여기다가 이퀄 먼저 야를 더해. 그죠? 먼저 야를 더하고 그 다음에 이제 if 들어가가지고 if 들어가가지고 ri right 들어간단 말이야. 그죠? 자, 라이트 들어가가지고 이제 요놈 찍고 컴마 이까지 해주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여기 if로 와. 그죠? 여기 if 옵니다. if 와가지고 이제 여기서 만약에 요놈이 같다. 쌍따옴표 티티. 티티라는 조건이 같으면 탭 치고 내려와서 바로 타임이었잖아, 이번에는. 타임. 아까는 더하기 하지 않았을 때는 디 이십칠을 더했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앞에 이미 디 이십칠이 더해져 있기 때문에 타임만 주면 되는 거야. 그죠? 제, 팔십, 제로 괄호 닫고. 그죠? 탭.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 다시 복사해가지고 컨트롤 V 하고 팔십짜리에 육십으로만 바꿔주면, 그죠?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맞죠? 그죠? 자, 그래서 오늘 함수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겪어보지 못했던 함수들이 사실상 거의 다 있었어요. 그죠? 거의 다 있었는데, 아, 이렇게 푸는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보고 한번 따라해 보시고, 다시 한번 보고 따라해 보시면 대강 좀 감이 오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늘도 지금, 어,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어, 상시공약 문제 이제 한 개 풀었어요. 한 개. 그죠? 함수를. 그럼 여러분들이 앞으로 상시공약 문제 계속 풀다 보면 아마, 어, 수준에 도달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시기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